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APR 종목을 제가 단독으로 제가 오늘 분석을 제가 좀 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이제 공지드리지만 사칭, 여러분들 사칭 꼭 조심하세요. 제 미래손 주식 채널에서는 절대 1대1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메신저 등으로 절대 현금 요구 이런 거 여러분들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칭으로 인한 피해 여러분들이 입었을 시에는 제가 어떠한 민형사상 책임도 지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조심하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 부디 당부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개인 번호 있죠? 이건 제가 수집하지 않아요. 뭐 문자 보내라, 문자 보내라, 뭐 전화해라, 뭐 이런 거 여러분들 절대 하지 않으니까요. 문자 이런 거 여러분들 저는 수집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영상으로 시작해서 영상으로 끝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주식 나눔방 이벤트를 제가 현재 이제 진행 중에 있어요. 그쵸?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게 여기가 이제 제가 운영 중인 주식 나눔방이고요. 제가 항상 이 방에서 이렇게 이제 무료 시초가 추천주, 그쵸? 이렇게 제가 매일매일 같이 제가 이제 드리고 있는데, 지금 뭐 8월 1일부터 시작해서 8월 2일까지 지금 수익률이 너무나 좋습니다. 그죠? 시작이 너무나 좋고, 8월 1일 보시면은 뭐 예스24 13% 급등 수익, 나노 CMS 등등등 이렇게 수익이 났고요. 그리고 금요일장 같은 경우에도 나노 CMS 제가 다시 한번 제가 또 드렸죠. 7% 단타 수익, 그리고 흥구석유 12% 단타 수익, 우원개발 7% 단타 수익, 플레디 3에서 5% 손절 나와서 지금 총 누적 수익률 여러분들 딱 이틀 만에, 한 달이 걸린 게 아니고 여러분들 딱 이틀 만에 지금 42% 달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17전 16승 1패 기록 중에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지금 8월달 장이 정말 안 좋은데도 지금 제가 드린 이 시초가 무료 추천주는 지금 대박이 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장중 브리핑이라든지 뭐 시황 설명 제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 방 지금 현재 링크 제가 오픈을 제가 해놨어요. 그렇죠? 링크 그냥 아무 영상 클릭해 보시면은 여기 밑에 하단에 보시면은 더보기 클릭하시면은 제가 주식 나눔방 초대 링크 제가 오픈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입장하시면은 여러분들 인생이 새롭게 바로 시작되고요. 이 방에서는 이제 제가 주식 종목 추천, 아까 보셨던 그 추천방 제가 단독으로 제가 운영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여기 이제 주식방이요. 뉴스방. 그래서 뉴스만 올려드린 방이고요. 위에는 종목. 그래서 둘 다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이제 입장을 제가 시켜드릴게요. 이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인증해드리려고 이렇게 다 보여드린 겁니다. 그죠? 지금 실시간으로 제가 지금 입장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이은숙님, 형기님, 형건님, 네, 은자님, 슈퍼개미님, 이완일님, 하태현님, 윤현민님, 옥수님, 김정호님, 나혜준님, 미정님. 좀 빨리 할게요. 오늘 인원수가 많아가지고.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이제 이거 입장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보여드린 겁니다. 다 인증하는 겁니다. 뭐 입장 다 도와드렸어요. 그죠? 방금 93분. 그래서 지금 이제 구독자 1618명 정도 입장에 계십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바로 여러분들 우리 주말이니까 미리미리 여러분들 시청하시게 되면요. 제가 또 이제 이 무료 시초가 추천주 제가 또 이제 8월 3일, 8월 5일이죠. 8월 5일 날 제가 또 이제 이 시초가 무료 추천주 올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또 여러분들 잘 해보시고요. 그리고 입장하신 분들 지금 이제 요거 무료 나눈 종목 매매 방법 이제 필독 이거 꼭 읽으세요, 여러분들. 이거 무조건 읽으셔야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이게 여러분들. 이게 별 5개, 별 5개니까 꼭 요거 꼭 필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제 뭐 나중에 공지해 드릴 거지만 지금 이제 제가 채널을 운영하면서 많은 비용이 좀 비용이 많이 들더라고요. 일단은 뭐 이 방송실 운영이라든지 그리고 사무실 이런 거 뭐 월세라든지 그리고 사람 이제 뭐 일반 직원들 또 이제 제가 운영을 제가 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건 제가 직접 이제 다 100% 제 사비로 현재 지금 이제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 지금은 아닌데 이제 나중에는 제가 뭐 소정의 금액이죠. 뭐 10만 원, 20만 원도 아니고 제가 한 3만 원 정도 채널 운영비로 한 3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3만 원이면 뭐 커피 5천 원짜리, 그죠? 커피 5천 원짜리 딱 6잔이니까 저는 뭐 괜찮은 가격을 생각합니다. 그죠? 뭐 소정의 금액을 받고 제가 나중에 이제 채널을 운영할 생각이옵니다. 아시겠죠? 그 전까지 제가 이제 그냥 무료로 운영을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항상 이거 꼭 여러분들 이거 꼭 염두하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절대 현금 요구 저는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께 따로 전화나 뭐 문자, 카카오톡, 메신저로 현금 요구 무슨 뭐 50만 원, 100만 원 내라 뭐 이런 거 없어요, 여러분들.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일단 맥시멈 한 3만 원, 3만 원 정도만 딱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여러분들 저는 뭐 절대 부담되지 않는 금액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죠? 자, 일단은 APR 볼 겁니다. 그죠? APR 볼 건데, 자, 일단은 APR 보기 전에 지금 나스닥이 좀 많이 무너졌습니다. 그죠? 간밤에 좀 무너졌고, 그리고 선물시장, 시카고 선물시장 보시면은 간밤에 좀 장대 음봉이 다시 나왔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 대한 추세를 지금 깨버렸어요. 그죠? 지금 깨고 지금 내려온 상태고, 그래서 이번 월요일장도 한번 좀 급락장, 그죠? 급락장이 되지 않을까 조금 예상을 해봅니다. 어쨌든 금요일장에 한번 급락이 나왔고 우리 증시도 많이 무너졌는데 월요일까지도 지금 심각한 상황이에요. 그죠? 지금 이게 긴 추세입니다. 약간 이제 그 작년 11월부터 시작된 요 검정색 요 추세, 이 추세인데 이 추세를 따라서 움직였던 이 선이 이제 무너졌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무너졌다고 해서 완전히 깨진 건 아니고요. 이게 또 이제 여기서 이제 또 비벼준다. 캔들을 막 비벼주면서 이거 올려주면 되는 겁니다. 또는 양봉 캔들로 이제 음봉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양봉 캔들로 이렇게 장악형 하락 이제 상승 장악형 캔들만 나와주면, 그죠? 이렇게 상승 장악형 캔들만 나와주면은 다시 올릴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또 비벼주는 거죠. 그죠? 이런 식으로 비벼주는 거. 그죠? 또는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와주는 거. 그래서 이런 흐름이 다시 나와주면은 다시 이 선 위로 올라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근데 지금 상황이 좀 좋지가 않죠. 그죠? 상황이 좀 좋지가 않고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실업률, 그죠? Unemployment rate 해가지고 지금 실업률이 일단 이제 4.3%, 그죠? 4.3%나 실업률이 올라가 버렸어요. 그죠? 이게 고용 지표가 발표가 됐고 그러면서 지금 시장 악화를 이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좀 소식 한번 보시면은 여기 그죠? 미국 7월 비농업 일자리 7만 4천 개로 전월 반토막이 났다. 그래서 실업률이 4.3% 상승했다. 고용시장이 지금 크게 악화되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금리 인하를 하기 전에 한번 이제 요런 게 옵니다. 그래서 고용시장이 악화가 되었기 때문에 이거는 금리 인하는 거의 여러분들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 안 하면은 파월 진짜 끌어내려야 됩니다. 이거 좀 심각한 거죠. 그렇죠? 파월이 지금 좀 정책을 너무 수면 위로, 이게 수면 위로 올라올 때까지 좀 기다리고 있는데 이게 좀 저는 잘못했다고 봐요. 수면 위로 올라오기 전에 미리 조금이라도 뭐 0.25%라도 좀 미리 내려놓고 내려놔야지. 이렇게 고용시장이 악화되기 전에 이런 악재가 뜨기 전에 좀 이제 미리 대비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시장이 조금 받아들일 수 있는 시간이 될 텐데 이 금리도 폭등하고 있고 금리도 계속 동결시키고 있고 고용시장 악화되고 있고 그러니까 시장이 이 모든 악재를 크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급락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거기에 대해서 지금 금값이 2주 연속으로 지금 최고치 달리고 있다. 이런 소식이 나오고 있죠. 그죠? 그래서 지금 뭐 금리 인하 뭐 한다, 뭐 9월 달에 한다 이런 소식이 있는데 이게 진짜 무색하게 만드는 거죠. 그죠? 무색하게 만들 정도로 금값이 다시 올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뭐 볼 필요 없고, 그죠? 이제 뭐 한국은행에서 금리 인하 뭐 10월쯤으로 이제 시장에서 기대하고 있다. 뭐 이런 소식, 그죠? 그리고 지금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이제 중동 전쟁이죠. 그죠? 지금 이란이 지금 이스라엘한테 보복하려고 지금 공격을 이제 단행 이제 준비 중에 있고 미국이 이란이 이스라엘을 공격할 것을 거의 확신하고 있다. 확신이라는 단어를 아예 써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 걸프만, 미국이 이제 걸프만 등에 이제 배치한 군사 자산을 동원해서 대응 준비에 들어갔다라는 소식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조 바이든 대통령도 지금 모든 이제 인력을 동원해서 지금 이스라엘 방어를 하겠다 이렇게 또 말을 했습니다. 지금 중동 전쟁과 그죠? 그리고 이제 금리 인하를 하지 않고 있고 동결하고 있고 미국 시장 고용 시장도 악화되면서 지금 시장이 굉장히 흔들린 시장이다. 그래서 이 8월 달에 여러분들 지금 이제 그거죠.
여름 휴가 시즌인데 뭐 어떤 분이 이제 여름 휴가 다녀오세요 대표님, 시간 뭐 시장이 안 좋으니까 여름 휴가라도 다녀오세요 이런 댓글이 있었는데 진짜 <laughs> 다녀와야 될 정도로 지금 시장이 너무나 안 좋다. 그죠? 어쨌든 이제 상승 parallel 이런 차트 이런 흐름을 가져왔었는데 어쨌든 이제 이게 여러분들 무조건 좋은 흐름은 아니에요. 이렇게 계속 parallel 차트 그린 게 그렇게 좋지 않은 거다. parallel보다는 오히려 중간에 급등시키고 이렇게 내려왔다가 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이제 급등하는 이런 그런 캔들 이런 파동이 나와준 게 훨씬 좋은 건데 어쨌든 지금 이 추세를 깨버리고 지금 내려왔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제 2600포인트 여기까지 열린 겁니다. 여기 초반까지 열린 거고 어쨌든 여기 자리에서 다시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주면은 여러분들 되는 겁니다. 되는 건데 이게 완전히 뭐 2600까지 열렸다고 해서 무조건 여러분들 이렇게 쭉 내려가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게 이제 뭐 제가 말하는 게 양방이 될 수 있는데 일단 시장을 좀 지켜봐야 됩니다. 어느 정도 조금 고용 시장, 미국에 대한 어쨌든 미국 시장에 대한 이런 악재이기 때문에, 그죠? 단일 악재이기 때문에 이게 전 세계 이제 영향에 미치는 이 정도가 어느 정도 좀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있습니다. 뭐 미국의 은행에서에 대한 리스크가 발동했을 때는 전 세계적으로 이제 좀 영향을 가겠지만 어쨌든 미국의 이제 고용 지표가 실업률이 좀 올라왔기 때문에 이거는 미국만의 문제죠. 그죠? 이제 또 금리 인하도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좀 빨리 9월 달에 좀 카드를 사용하게 되면은 다시 증시는 다시 회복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제 APR, 자, 일단 전체적으로 좀 증시 흐름을 봤고요. 자, APR, 자, APR이 지금 이제 급락하고 있어요. 그죠? 급락하고 있고 지금 전체적으로 좀 보시면은 APR에 대한 소식들 제가 좀 정리를 제가 좀 해놨습니다. 자, APR이 여기 있죠. 자, 지금 이제 APR 이번에 나온 소식이죠. 그죠? 이번에 나온 소식인데 APR이 상반기 역대 최대 매출에 최대 매출을 달성했다. 그래서 3,044억 원을 달성했다라는 거고요. 거기에 주식 분할까지 지금 이제 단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증권사에서 이제 뭐 이제 전망을 내놨는데 지금 이 APR의 이제 소식을 좀 이제 전달해 줬어요. 그래서 지금 APR이 매출은 좋은데 지금 더디게 미국 시장에서 더디게 좀 매출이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목표가를 43만 원에서 38만 원으로 지금 하향시켰다. 이런 소식. 그리고 APR 다올증권에서도 APR 목표가 내렸어요. 그죠? 판매 부진으로 인해서 내렸고 이렇게 내렸는데 일단 뭐 판매 부진도 뭐 영향은 여러분들 있겠으나 일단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가장 커요. 여러분들. 액면 분할, 그죠? 주식 분할. 이 액면 분할이 가장 크다. 이거 이제 5대1, 그죠? 5대1 액면 분할을 결정을 했다는 거예요. 실적 공개와 함께. 근데 저는 이게 가장 크다고 봤습니다. 이번에 주가 하락을 크게 이제 급락시키는 이유에 대해서 이걸 봤는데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다른 뭐 유튜버들은 이 액면 분할에 대해서 되게 좋게 말하고 있다. 좋은 거다, 호재다 라고 말을 했지만 저는 반대로 말했습니다. 액면 분할은 이 APR에 대해서 악재다. 악재다. APR에 대해서 이거는 악재일 수밖에 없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글을 제가 브리핑을 제가 조금 해드렸는데 여기 글 보시면은 7월 31일이죠. 이렇게 급락했을 때, 자, 지금 이제 8월에 여러분들 보호예수 물량 풀린다. 그죠? 보호예수 물량 풀리는데, 자, 이건 조금 이따 설명드리고, 자, 그죠? 한 주를 가지고 있으면은 5주로 이제 주식 수를 증가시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액면 분할인데, 지금 이거에 대해서 제가 일단 설명해 드렸어요. 자, 액면 액분인데, 그렇다면 이제 액분인데 APR의 이 메리트는 주식 수가 많이 없는 이 품절주다. 그죠? 품절주인데 액분을 하게 되면은 유통 물량이 늘어나서 메리트가 사라지게 되는 거다. 아마 그런 이유로 실망 매물이 나오지 않나 예상을 제가 해본다 그랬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자, APR 지금 여러분들 상장한 주식 수가 760만 주입니다. 그죠? 약 760만 주, 760만 주. 자, 760만 주인데, 자, 여기 물량 한번 보시면은, 자, 보호예수 물량까지 제가 좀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은 첫 번째로 보호예수 물량이 풀렸을 때 보시면은 상장한 일로 1개월에서 2개월 이 물량이 있었어요. 이 물량이 약 170만 주 가량 되는 물량이었습니다. 자, 적은 물량이 여러분들 아니었어요. 그죠? 적은 물량은 아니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요때와 요때, 그죠? 상장한 후 1개월 차 그리고 2개월 차 이때 이제 물량이 풀렸었어요. 그죠? 총 170만 정도 풀렸었는데도 여러분들 어땠어요? 주가는 뭐 크게 빠지거나 뭐 크게 뭐 오르거나 그런 거 없었어요. 그냥 잘 살짝 이제 조정받았고 살짝 또 상승 흐름을 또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이번에 이제 그 보호예수 물량이 풀린단 말이에요. 그죠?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는데 이번에 풀릴 물량이 여러분들 48만 주입니다. 48만 주 여러분들. 이때와 이때는 170만 주고 이제 풀릴 물량이 48만 주예요. 이 보호예수 물량 때문에 빠진다는 겁니다. 절대 말이 안 돼요, 여러분들. 이거는 전혀 잘못된 해석이에요, 여러분들. 해석. 이 보호예수 물량은 절대 의미가 없습니다. 뭐 완전히 의미가 없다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느 정도 약간의 뭐 하락을 이끄는 살짝 요인이 되겠으나 이게 뭐 급락을 야기한다, 그거는 절대 그렇게 될 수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 그러면 뭡니까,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액분, 그죠? 네, 액분밖에 없어요. 액분이에요, 여러분들. 액분. 보통 이제 액면 분할하면요, 뭐가 좋냐면 이게 있습니다. 액분을 하게 되면 그 장점이 있는데 일시적으로 있죠, 일시적으로 주가가 싸게 느껴지는 그런 심리가 발동합니다. 예를 들어 100만 원짜리 했던 주식이 뭐 반값으로 내려갔어요. 반으로 내려갔어요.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응? 100만 원짜리 주식이 뭐 액분해가지고 뭐 5대1 해가지고 뭐 20만 원이 됐어요. 그럼 100만 원 했던 주식이 엄청 비싼데 20만 원 되니까 사람들 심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싸다. 이렇게 좋은 주식이 100만 원짜리였는데 20만 원이 됐다. 싸다. 이래서 막 몰립니다. 그래서 이 액분을 하게 되면은 일시적으로 주가가 펌핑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펌핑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일시적이에요. 이 펌핑되는 효과로 인해서 주가가 계속 우상향한다. 그거는 절대 일어날 수 없습니다. 펌핑되고 나서 이 거품을 빼야 돼요. 뺀 뒤에 다시 주가 수렴하고 다시 올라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액분의 장점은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게 있는데 크게 주가 상승의 요인은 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에 이제 6개월 상장한 일로부터 6개월치 물량 바로 이제 48만 주가 풀리게 돼요. 그래서 이거 풀리고 요거 풀리고 지금 되어 있는 물량 풀리고 뭐 등등등 하면은 지금 뭐 시장에 지금 풀려 있는 물량은 앞으로 이제 보호예수 물량까지 다 풀리는 물량까지 합치면은 약 500만 주 정도, 약 500만 주 정도 됩니다. 그죠? 500만 주 정도 돼요. 자, 그럼 이제 앞으로 이제 다섯 그 이제 5대1, 그죠? 5대1이 되니까 뭐 3,500만 주, 그죠? 상장 주식수가 이제는 뭐 3,500만 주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게 뭐 좋은 흐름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쨌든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품절주, 그죠? 품절주라는 게 3,500만 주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쨌든 이제 크게 물량이 늘어납니다. 이건 제가 나중에 계산해 드릴게요, 이거는. 자, 어쨌든 이 품절주라는 얘는 이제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유통 물량이 적은 그런 메리트가 있는데 이 메리트가 이제는 5대1 액면 분할을 통해서 어떻게 되면 돼요? 그냥 일반 종목이 되는 거예요. 품절주라는 메리트가 완전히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메리트가 사라지게 되니까 실망 매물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게 단지 여러분들 이게 뭐 실적 악화다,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뭐 실적 악화 이건 아니죠. 지금 악화가 아니죠. 매출을 뭐 역대급 매출 찍었는데, 근데 대신에 지금 판매량이 조금 줄 뿐이지, 여러분들 줄어들 뿐이지, 이 줄어든다고 해서 APR이 뭐 그거에 대해서 뭐 타격을 입었거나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니에요. 그냥 액분이에요. 지금 액분입니다. 실망 매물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다. 자, 그렇다면 이제 지금 연기금 평단가 라인까지 왔단 말이에요. 그죠? 제가 이거 그거 드렸던, 그리고 제가 매수 타점을 처음으로 드렸던, 그죠? 이런 자리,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 APR이라는 종목을 제가 4월 8일 날 이 방에서 보시면은 누구나 다 해줘, 이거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4월 2일 날. 이 방에 입장하시게 되면 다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자, 4월 1일 날로 돌아가 보시면은 제가 이때 저녁에, 그죠? 9시 23분에 자, APR 부자 종목으로 제가 공개를 제가 해드렸어요. 그죠? 부자 종목 포지션, 중장기 포지션, 매수 타점 3분할 매수, 현재가부터 주당 3만원 내릴 때마다 분할 매수해라. 목표가 65만원, 최대 100에서 200% 예상하는 종목이다. 그래서 주가 주당 이제 3만원 내릴 때마다 매수 타점이 바로 이 자리죠, 이 자리. 그죠? 22만원대. 22만원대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때부터 계속 분할 매수로 사 모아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역시나 이 자리가 바로 연기금의 평단가 라인이다 라고 제가 설명 제가 드렸어요. 그렇죠? 일단 이제 연기금이 한 63만 주 정도 물량을 모았는데 그 전에 좀 많이 팔았어요. 그죠? 좀 많이 팔았고 물량을 많이 털고 있습니다. 그죠? 털고 있고, 그래서 연기금도 지금 이 종목을 그동안 많이 모았어요. 거의 그때 한 100만 주 넘었던 것 같은데, 그죠? 100만 주 넘었던 것 같은데 지금 물량을 많이 털었죠. 그죠? 털면서 거의 한 40% 정도 물량을 턴 것 같습니다. 물량을 털었고, 그래서 어쨌든 이제 연기금도 어느 정도 이제 익절, 그죠? 익절 대응을 하는 거고, 종목에 대한 또 이제 포트폴리오를 다시 또 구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물량이 나오고 있는 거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이제 그나마 좀 다행인 게 이제 외인들이 그래도 물량을 쥐고 있다. 그죠? 만약에 지금 연기금이랑 개인만 들고 있었으면은 지금 주가가 더 빠졌을 겁니다. 더 빠졌을 건데 일단 외인들이 외인 창고에서 물량을 조금 쥐고 있다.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지금 매수세도 조금씩 들어오고 있다. 짤짤이로 들어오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요 파동선을 보시면은 제 선 만들어 드렸죠. 그죠? 좀 가파르긴 하지만 제가 원래는 이제 요런 식으로 그어야 돼요. 원래 이제 요런 식으로 그은 게 맞긴 해요. 그래서 이렇게 맞긴 한데 지금 일단은 여기서부터 제가 그어드렸어요. 이 선을 제가 그어드렸고, 왜냐면 선을 요렇게 있죠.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하면요, 지금 누구나 보는 그 파동선이란 말이에요. 뭐 이렇게 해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파동의 깊이를 좀 크게 지금 잡고 있는 거, 크게 잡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건 좀 지우도록 하고요. 어쨌든 여기서부터 시작된 이 파동선, 이 제가 거든 이 파동선 여기서 비비면서 계속 지금 여기를 올려줬다가 내려왔다가 확 뚫었다가 내려왔다가 지금 이탈한 상태예요. 그죠? 이탈한 상태입니다. 다음 이 얘가 이제 브레이크 걸릴 수 있는 자리가 일단 가격선으로는 제가 그 나중에 좀 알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이제 양봉 캔들, 일단 이제 양봉 캔들 떠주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얘는 추가적인 지금 하락을 하고 있고, 어쨌든 앞으로도 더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올 수 있다. 왜냐면 이제 여기 아래 추세선을 하방을 좀 강력하게 한 번 더 뚫어놨기 때문에, 그리고 뚫기 전에 장대 음봉이 한번 출현하면서 여기 있는 매물대를 한 번 더 좀 털어먹었기 때문에, 그죠? 매물대가 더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일단 제가 이제 이 APR 종목 여기서 타점을 제가 잡아드렸고, 일단 이제 제가 단기 포지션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자리에서 제가 그죠? 50% 물량 익절대응 해라. 그리고 나머지 물량은 자유 익절대응 해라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스윙 포지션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여기 와서 이제 뭐 익절하신 분들도 계신데 홀딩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죠? 그러신 분들은 일단 내려왔기 때문에 시장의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내려왔기 때문에 다시 또 뭐예요, 여러분들? 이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더 싸게 살 수 있는 매수의 기회가 왔다, 여러분들. 좀 그 긍정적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쨌든 이 APR이란 종목이 지금 여기서 한번 파동을 주고, 그죠? 한번 내려왔다가 파동을 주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제 V자로 꺾었단 말이에요, 그죠? 이 차트를 거꾸로 보시면은 이 하락 흐름, 그죠? 하락의 흐름을 이제 차트 거꾸로 본 거예요. 이 음봉 캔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왔다가 V자로 꺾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V자로 꺾고 있기 때문에 이 V자로 꺾는 것도 이 음봉 입장에서 여러분들 굉장히 부담스러운 파동이에요. 이게 파동을 주면서 이렇게 올리는 게 훨씬 좋은 건데 V자로 거의 이제 꺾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꺾고 있기 때문에 이 음봉 입장에서도 이렇게 계속 내리기가 어떻게 보면 이제 올리기가 음봉 입장에서 올리기가 굉장히 부담스럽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조만간들 회복할 가능성이 커요. 크고 지금 일단은 뭐 시나리오는 제가 보는 시나리오는 앞으로 좀 더 하락이 나올 것이다. 더 하락이 나올 것이고 이 하락 뒤에 다시 이 하락의 흐름을 받쳐주는 이 흐름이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얘가 이제 한번 이제 내려왔다가 이렇게, 그죠? 이렇게 올라오는 이런 흐름이 여러분들 나오게 될 거니까요, 여러분들. 일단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지금은 매수의 기회로 삼는 게 맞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연기금도 지금 여기 자리에서 지금 물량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평단가 라인이기 때문에 만약에 얘네들이 더 떨군다 그러면 얘네들 입장에서는 지금 뭐 여러분들? 뭡니까 여러분들? 손실이기 때문에 물량을 다시 또 모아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더 내리게 되면은 얘네들 입장에서도 물량을 지금 쥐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아까 60만 주 정도, 60만 주 정도 넘게 물량을 쥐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더 하락하면은 얘네들도 마이너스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얘네들이 다시 이제 빨간불 들어오기 위해서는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뭐 해야 됩니까? 뭐 해야 됩니까? 연기금에서 매수세 밑에서 물량을 받쳐주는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왜 매수의 기회라고 말씀드린 건지 이걸 제가 설명드린 겁니다. 일단 연기금이 지금 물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얘들이 여러분들 이 물량을 뭐 그냥 기부하려고 들어온 물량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얘들도 주가 올려서 수익 내기 위해서, 그죠? 수익 내기 위해서 지금 물량이 들어온 거기 때문에 일단은 연기금이 제가 나중에 이제 수급창 보고 이 수급창을 보고 연기금이 바닥권에서 막 물량이 들어왔을 때 제가 이렇게 이제 타점을 제가 또 잡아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지금은 연기금도 팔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APR 종목에 대해서 제가 계속 분석을 할 거고요, 여러분들. 뭐 지금 주가 상황 그리고 전체적인 업종 지수라든지 그리고 현재 미국 시장이라든지 정말 좋지 않습니다. 좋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이 하락에 대해서, 이 시장에 대해서 우리가 거스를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죠? 내가 이 하락이 온다고 해서 내 종목 떨어지지 마라, 떨어지지 마라 이렇게 빌어봤자 이게 안 되는 겁니다. 그죠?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끝까지 분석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됩니다. 항상 이 모든 주식들이 여러분들 그래 왔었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걸 눈치채지 못할 수도 있겠지만 예를 들어 뭐 이제 급락이 왔을 때, 그죠? 이렇게 막 급락이 오고 막 이렇게 쭉 떨어지고, 그죠? 이런 하락 흐름이 나왔을 때, 아, 이거 끝난 거 아닌가, 손절해야 될까, 이렇게 막 흐름이 오지만 결국에 여러분들 이게 나중에 보시면요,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흐름이 계속 우리가 하락하고 이런 흐름 속에서 야, 이거 끝났다, 지겹다 할 때 나중에 주가는 여러분들 다시 회복합니다. 주가가 여러분들 계속 하락하지 않아요. 다시 하락한 후에 뭐예요? 순환하죠. 순환. 다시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차트는 항상 여러분들 순환을 하는 구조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락이 죽을 때까지 나오지 않습니다. 그죠? 하락이 나온 뒤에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오고, 조정 뒤에 다시 상승 패턴, 그리고 상승한 뒤에 다시 하락하는 이런 순환 구조. 그죠? 그래서 이 순환 구조만 여러분들 잘 생각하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셔야 되는 마인드가 뭐냐? 바로 여유죠, 여유. 그죠? 여유와 그리고 시간 여러분들. 물려 있으면 여러분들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내 힘으로 될 수가 되는 게 없습니다. 그죠? 그럴 때는 우리가 뭐예요, 여러분들? 그냥 이 주가 차트 흐름을 보면서 우리가 천천히 대응을 해야 되는 거죠. 그죠? 어쨌든 우리 APR 우리 주주분들 힘내시고요. 제가 또 끝까지 분석을 제가 계속 할 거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저와 함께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한 번씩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들 눌러주시고요. 구독 버튼 하시면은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들 누구보다 빠르게 시청할 수 있는 알림 혜택을 여러분들 받게 되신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제 1대1 전화나 뭐 문자, 카카오톡, 메신저 등으로 절대 현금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안 해요, 여러분들. 절대 사칭으로 인한 금전적 피해에 대해서는 저는 어떠한 민형사상 책임도 저는 지지 않으니까 부디 여러분들 조심하시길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이 개인 번호 수집하지 않습니다. 소중하니까 영상으로 시작해서 영상으로 끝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광고주님을 모집합니다. 그래서 우리 미래순 주식 채널과 함께할 우리 광고주님을 모십니다. 그래서 광고 문의하실 분들은 여기 이제 이메일로 문의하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방송 제가 여기까지 여러분들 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